자, 지금 헤드 세척이 수리가 다 된 상태예요. 지금 이제 이게 삼 년 방치된 헤드인데, 어, 지금 제가 보니까 세척이 다 끝났는데 챔버도 이상이 없, 없는 것 같아요. 챔버가 만약에 이상이 있다면은 어, 이렇게 막 에어가 발생했을 텐데 에어도 발생되는 것 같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. 노즐이 덜 뚫렸다면은 펌프에 부하가 걸려 가지고 턱 턱 턱 치는 소리가 날 거예요. 그런데 지금 그런 소리도 안 납니다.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가고 있고, 이 제가 봐서 지금 헤드 세척이 다 된 걸로 봐요. 그러면은 이 속을 깨끗한 상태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과정을 제가 지금부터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펌프 멈추시고요. 폐수와 정수가 연결되어 있는 부분을 다시 폐수와 정수로 연결시킵니다. 자, 폐수는 폐수통에 연결하시고요. 정수는 정수통에다가 연결을 합니다. 정수에도 연결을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속에 들어있는 물들을 다 뽑아내야 되겠죠. 뽑아내야 되겠죠. 그러면은 뽑아내는 쪽으로 이를 갖다 놓으시고 펌프 속도를 백이십에 맞춥니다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자, 돌리시면은 여기 폐수통이거든요. 이렇게 폐수로 이 더러운 물을 다 뽑아냅니다. 싹 다 뽑아내는 거예요. 보이시죠? 폐수로 다 뽑아냅니다. 자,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 있는 거 다 뽑아내고 다시 맑은 물을 밀어넣고 또 폐수를 다 뽑아내고 밀어넣고를 반복을 해서 이 속을 깨끗하게 씻어내시면 돼요. 계속 한번 뽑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켜보도록 합시다. 더러운 물을 최대한 많이 뽑아내세요. 최대한 많이 뽑아내야지 세척이 빨리 됩니다. 최대한 이 호스에 액체가 안 보일 때까지 다 뽑아내세요. 싹 다 뽑아내세요. 뽑아내시면은 땡겨내다 보면 이 수조에 있는 이 폐수까지 다 빨리 나갑니다. 이렇게 세워 놓으시면은 이렇게 쭉 빠져나가겠죠, 다. 자, 이제는 맑은 물을 밀어 넣습니다. 맑은 물을 밀어 넣습니다. 일로 이제 노즐로 통과하는 게 보이세요? 나옵니다.
자, 다시 싹 다 뽑아냅니다. 자, 다시 밀어 넣습니다. 이렇게 더러운 물은 폐수통으로 뽑아내고, 다 뽑아내고 난 다음에 다시 맑은 물을 집어넣고, 또 다시 이 더러운 물을 폐수통으로 뽑아내고를 네 번에서 다섯 번 정도만 반복하시면 세척 끝나요. 지금 요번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거의 이제 맑은 물만 왔다 갔다 거릴 겁니다. 생각보다 세척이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때는 노즐이 수리가 다 된 상태이기 때문에 노즐로 이 통과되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. 이게 처음에 이거 삼 년 방치된 이 헤드를 물렸었을 때 노즐로 통과 자체가 안 됐었습니다. 그렇게 이렇게 세척기 돌려놓고 나서 보면은 이렇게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액체가 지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보이시죠? 지나가는 거 보이세요? 이게 다 뚫린 거예요, 이게. 자, 뺄 때는 여기다 살짝 걸쳐 놓으시고요. 다시 다 뽑아냅니다. 폐수로 다 뽑아내 버립니다. 보시면요, 기선이 앞으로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, 이렇게 경사가 이렇게 돼가 있고요. 카트리지는 이렇게 걸치기도 하고 반대로 걸치기도 하고 하면서 Z자라 그래야 되나? Z자, 이렇게 Z, Z 형태로 헤드는 이렇게 기울어지고 얘는 이렇게 경사가 돼. 경사가 지면서 이 소, 수조에 있는 액체가 다 빨려 들어가고, 얘는 이렇게 돼 있어야지 들어가서 밑에서부터, 모서리에서부터 살짝 액체가 쌓이거든요. 이 노즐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게 쌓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속을 세척을 해낼 때는 얘를 걸쳐놔놓고 세척을 하고, 이 속을 채울 때는 내리시면 됩니다. 일단 응용하기 나름이세요, 하시기에. 그러니까 실제로 기선투가 나올 때는 여기에 받침대 이런 거 다 없어질 겁니다. 왜냐하면은 이 헤드 세척 장비가 이, 이 팔칠일공만 헤드를 수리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. 차라리 여기는 수조는 심플하게 네모 가구로 그냥 끝내고 모델에 맞게끔 이 속에 헤드를 받칠 수 있는 젠더는 별도로 만들어 가지고 옵션으로 판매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이 실제 이 본체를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여기 보면 이게 턱이 있잖아요. 이런 턱을 다 없앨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네모 반듯한 수조로 만들 거고요. 팔칠일공을 할 때는 이런 가이드를 안에다 받쳐놓고 물릴 수 있도록, 그래야지 앞으로 에이치피에서 출시할 신제품의 헤드가 어떤 형태로 나오든 이 장비를 계속 사용을 할 수, 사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컨셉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싹 보시면 요 속에 물이 일로 다 빨려 들어갈 거예요. 놔두시면은. 쉽게 말하면 이 기선투 장비도 오래오래 써야 되잖아요. 근데 얘가 특별히 유지보수 관리가 필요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, 평상시에 이 돌리면서 이 관을 노즐 세척, 이게, 이게 헤드 세척기잖아요. 얘가 돌아가는 자체가 이 기계가 세척이 돼요. 이 내부가 여러 가지 판이 연결이 돼 갖고 여러 개의 관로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. 관로들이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내부가 조금이라도 오염되면 막힐 거 아닙니까? 그런데 얘 자체가 노즐을 뚫는 장비다 보니까 평상시에 이게 돌면서 그 관이 막힐 수가 없어요. 평상시에 얘가 그냥 계속 세척을 하면서 유지보수 관리를 하는 이, 이, 이 기계를 돌리는 자체가 이 헤드만 세-, 세척을 하는 게 아니라 이, 얘가 그냥 얘도 같이 세척이 돼요. 그래서 이 기선투는 앞으로도 한번 구입하시면은 고장날 일이 거의 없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이런 이 밸브들 그냥 쉽게 다 교환돼요. 얘, 얘 물린 상태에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흠, 이게, 이 고무 안에 고무막으로 돼가 있거든요. 이, 이, 이 주, 주변이 이렇게 흔들면서 쑥 쫙 빼시면 이게 빠집니다. 그러면 이 밸브도 그냥 바로 쉽게 교환할 수 있고, 그 외에는 고장의 범주가 없어요. 하지만 여러분들 자신 있으면 한번 뜯어 보십시오. 이거 아마 제가 보건대 웬만한 사람들은 이거 월분해 하시면 다시 조립 못 하십니다. 판넬 순서만 바뀌어도 이렇게 안 돌아가요. 굉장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분해하지 마세요. 지금 보시면은 뽑아내는데도 호스가 투명하잖아요. 이 세척 다 된 거예요, 벌써. 요거 세척 다 하고 난 다음에 헤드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 예, 이거 분해 안 하고 삼 년 된 헤드를 그대로 물렸거든요. 챔버 속은 깨끗한데 그 주변은 엄청나게 지저분할 거예요. 그냥 그걸 보여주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세척 다 됐네. 다 된 거예요. 보세요. 지금 호스 깨끗하잖아. 이 지금 헤드 노즐은 아마 엄청나게 깨끗한 상태로 되어 있을 겁니다. 이 카트리지를 빼버리면요, 자 보세요. 이걸 빼버리면은 노즐이 백 퍼센트 막힌 것과 같잖아요. 이, 이 차단이 됐으니까 이게 급속도로 빠른 속도로 물이 빠져나갑니다. 자, 이 속을 한번 보세요. 이 주변, 아니, 열어서 보여줄까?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헤드가 이 보드 보이시죠? 잉크 다 떡대 가지고 삼 년이 그냥 처박혀 있던 헤드인데, 자, 세척을 하고 헤드를 처음 분해해 봅니다. 분해서 보여봐 드릴게요. 제가 보건대 얘는 챔버도 정상이고 헤드 세척도 정상적으로 다 된 걸로 보여집니다. 기계에 물리면 깨끗하게 출력이 될 거예요. 오늘은 요렇게까지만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고, 제가 요 헤드는 그대로 요 기록해 놨다가, 여기 보면 넘버 보이시죠? 넘버, 넘버 이게 봐놓으세요. 봐놓으세요. 제가 내일 모레 그 내일 그 화요, 내일 방송 때 이거를 프린트 물려서 출력되는 것까지 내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봅시다.
이게 삼 년 방치된 헤드예요. 보시면요, 조명을 하나 켤까? 보시면 완전히 막 말라 비틀, 주변은 말라 비틀어져 갖고 이렇게 되어 있지만 속의 챔버는 지금 깨끗하게 세척이 된 상태예요. 여기 보이시죠? 여기가 지금 카트리지의 헤드를 빼버리면 여기 막혀 있잖아요. 그런데 이게 싹 다 빨려 들어가죠. 쉽게 말해서 노즐이 백 퍼센트 막혀 있다면 이 물이 회전을 할 거고, 노즐이, 노즐이 뚫리게 되면은 노즐을 통과해, 통과를 해서 회전을 한다는 거죠. 만약에 이 기선에 이 기능이 없는 상태에서 이 펌프를 물렸다 그러면 챔버가 터지거나 펌프가 나가버릴 텐데, 이 계속 회전할 수 있던 이유가 노즐이 막힌 정도는 다 다르지만 결국은 나중에는 다 뚫려서 똑같은 압력에서 만난다는 겁니다. 챔버 상태 한번 보세요. 굉장히 더럽죠. 근데 이 외부 그, 그, 겉에가 더러운 거예요. 속은 세척이 다 된 상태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챔버가 하, 하얀색으로 다 바뀌었죠. 이거 다 보면 다 흰색이잖아. 흰색 보이시죠? 이 울긋불긋한 거는 외부가 지저분한 거고요. 이 하얀 거는 안에 챔버가 다 빨래 빨듯이 흰색으로 바뀐 거예요. 파란색 있는 쪽도 보십시오. 속은 완전 흰색인데 이 껍데기는 더럽죠. 이 검은색 쪽도 한번 보십시오. 검은색 좀 보기 편하겠다. 안에 챔버는 흰색인데 이 외부가 지금 지저분한 거예요. 이 퐁퐁으로 깨끗하게 씻어내시면은 외, 외부와 내부가 다 깨끗해지겠죠. 자, 요렇게 해서 세척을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